오, 강아지 피피가 웃고 있는데 희준이 꼭 그렇게 엄마한테, 엄마 다리에 앉아야 돼?
小狐狸，鸡 蛋饭吧，真好吃，够不着。
이렇게 앉을까? 됐어? 와, 엄청 행복하네.
我们想吃糖果，
멍멍멍. 아이, 좋아요. 얘도 멍멍멍.
我们不想吃饭。
그치? 엄청 맛있는 거 먹었나 보다.
走啊走，皮皮狗的肚子叫 了。
어, 여기 사탕이 들어있나 봐. 어, 사탕 먹고 싶어요. 초콜릿을 먹는 강아지야?
给你一根胡萝卜吧。
대단한데? 이, 여기 뭐야?
狐狸，你的小碗 里可真香啊！
계란, 계란 후라이 있네. 계란 후라이. 희준이 좋아하는 거지? 계란 후라이. 그치?
给你一 勺鸡蛋饭吧，
생선도 있고 햄도 있고. 이거 뭐야? 양배추인가?
真好吃。
양배추 싫어?
这些比糖果好吃多了。
양배추도 잘 먹어야지. 희준아 봐봐.
走啊走，雪 纳 瑞犬的肚子 叫了，
희준이 여기 귀 있는 거 보여? 귀가 있어, 희준이. 옷을 입었더니. 그치?
可 真香啊！
희준아 얘네들 봐봐. 얘네들 봐봐. 얘도 귀 있지? 희준이 너 여기 귀 있지?
走啊走，沙 皮狗的肚子安全健康小绘本，
너무 귀엽네. 얘도 귀가 두 개 이렇게 있네. 아, 맛있겠다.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
要好好吃饭，全 健康小绘本，
희준이 다 봤어? 희준이 잘 봤어요. 어, 어, 어. 또 뭐야?
要好好吃 饭。
물컵이네. 그치? 얘네 소풍 왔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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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봤어요.
我要吃棉 花糖。
아이고, 잘했어요.
小狐狸挥挥手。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예뻐요.
我要吃水果糖。
이제 여기 귀가 두 개 있지요? 어.
快去吃饭 吧。
이제 엄마 사랑해요 해봐.
哎呦呦，够不着。
희준 쉬했어? 부들부들 했어? 아이고, 좋아요.
我们想吃糖果。
<laughs> 귀엽네요.
走啊走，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
小熊，你的小碗里可真香啊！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예뻐요.
给你一条炸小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뱅글뱅글 도네요. 기분이 좋아가지고.
呼噜噜，呼噜噜，走啊走，沙皮狗的肚子。
올롤로. 와, 와.